이 시간에는 바라봄이 중요하다, 바라봄이 중요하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잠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이 만물의 영장이라고 불리죠. 그리고 인간이 갖고 있는 능력 중에 가장 뛰어난 것이 뭐냐? 환경에 적응하는 능력입니다. 그래서 전 세계 어디에서도 사람은 환경에 적응하여서 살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말을 뒤집으면은 그만큼 환경에 영향을 많이 받기도 한다라는 뜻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고사성어 중에 맹모삼천지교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맹자의 어머니가 아들을 교육하기 위해서 여기저기 이사를 다녔다는 이야기지요. 그래서 원래는 묘지 근처에 살았더니 맨날 장례하는 것만 쳐다보다가 애가 맨날 아이고 아이고 곡하는 것만 따라하니까 교육에 좋지 않겠다 해서 사람을 좀 많이 보고 배우라 하면서 시장 근처로 이사를 갔다고 하죠. 그랬더니 이제는 시장에 가서 맨날 보고 듣는 게 골라 골라만 보다 보니까 애가 집에 와서 맨날 고르라고 해서 이것도 아니겠다 싶어서 그 다음에 서당 옆으로 갔더니 읽을 줄도 모르는데 책 보는 것을 따라하더라. 그만큼 환경이 중요하다라는 의미가 되기도 합니다. 왜 어머니가 맹자를 데리고 이사했습니까? 환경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은 왜 환경의 영향을 받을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환경을 늘 바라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무엇을 보느냐, 무엇을 바라보며 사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전에 한번 성도님들과 함께 여기 교회 오기 전에 식당에 가서 식사를 한 적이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식당에서는 그냥 서로 대화하면서 편하게 식사를 하는데 보통의 식당에는 큰 TV가 걸려 있죠. 그리고 왜인지는 모르지만 보통의 식당에서 그 TV에서는 또 다른 먹는 프로그램이 거의 방영이 됩니다. 식사 거의 다 마쳐갔습니다. 너무 배가 불렀어요. 근데 옆에 계시던 여자 집사님들이 대화를 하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그 TV를 보면서 아, 저거 먹고 싶다. 분명히 밥을 충분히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또 다른 먹을 걸 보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먹고 싶다라는 기분이 드는 거예요. 그만큼 사람은 무엇을 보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고 따라서 어떤 것을 보고 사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설교의 제목처럼 그래서 바라봄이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에 보시면은 너무 유명한 기사입니다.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으셨던 기사, 그리고 베드로도 물 위를 걸었었던 기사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오늘의 말씀을 다시 잠깐 보기 원합니다. 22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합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강을 건너가고 있었습니다. 잘 보시면은 배를 타고 건너가라고 시킨 게 누굽니까? 예수님이 시키신 거예요. 제자들이 가겠습니다라고 한 게 아니라 예수님이 시켜서 예수님의 말씀대로 순종해서 배를 타고 가고 있는데 무엇을 만났습니까? 풍랑을 만났습니다. 이상하죠? 예수님이 시켜서 예수님의 말씀대로 했는데 뭘 만났어요? 풍랑을 만났어요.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되는 것이, 여러분 예수 믿어도 교회 다녀도 직분 받아도 헌신해도 우리의 삶에 고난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수 믿는다고 해서 우리의 삶이 하이패스처럼 모든 것이 형통하고 모든 것이 아름답고 모든 것이 잘 되면 물론 감사하고 너무 좋겠지만, 여러분들 지금까지 살아와 보셔서 알지만 예수 잘 믿어도 아플 수 있고요. 예수 잘 믿어도 시험에서 떨어질 수 있고요. 예수 잘 믿어도 장사 안 될 수 있고요. 예수 잘 믿어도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현실엔 늘 아픔과 고통과 어려움이 늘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 어찌 보면 그것이 인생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뭐냐? 고난이 우리의 삶에 오는 것은 이건 어쩔 수 없는 거지만 그 고난이 우리에게 막상 왔을 때에 그 고난에 대해서 우리가 반응하는 것이 중요한데, 항상 우리는 그 고난과 어려움 앞에 느끼는 것이 뭐냐? 두려움을 느낀다는 거예요. 두려움. 사람은 누구나 문제나 어려움을 만났을 때 가장 먼저 느끼는 것이 뭡니까? 바로 두려움입니다. 이것은 모든 사람이 동일하고 이미 태초에 아담 때부터 이미 일어났던 일입니다. 창세기 3장 9절과 10절에 보시면은 선악과를 따먹는 일이 발생하고 이에 대해서 하나님이 아담을 찾습니다. 자, 말씀을 읽어드리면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뭐하여 숨었나이다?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이미 아담 때부터 인간은 뭔가 문제를 만났을 때, 예상치 않은 상황이 벌어졌을 때 가장 먼저 두려움을 느끼는 것이 당연하게 되어버렸고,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상치 못한 어려움과 힘든 순간이 왔을 때 우리는 뭐부터 느낍니까? 두려움을 느껴요. 잘못되면 어떡하지? 해결 안 되면 어떡하지? 이대로 끝나면 어떡하지? 그래서 여러분들 주변에 잘 보시면 실제로 몸이 굉장히 아픈데 병원에 안 가시는 분들이 종종 있어요. 왜 안 가시나요? 물어보면 보통 뭐라고 합니까? 혹시나 큰 병이면 어떡할까? 혹시나 큰 병 걸리면 나 어떻게 할까? 그게 두려워서 아픈데도 병원을 안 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녀들을 키워봐서 알지만 자녀들이 보통 뭔가를 잘못했을 때, 실수했을 때 실수하자마자 와서 말을 바로 하던가요? 보통 숨깁니다. 왜요? 혼날까 봐 두려워서, 무서워서.
이렇게 현실의 상황에 쉽게 영향을 받는 게 인간이고 그 상황 속에서 어려움 속에 두려움을 느끼는 게 사람이다 보니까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바라볼 것인가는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며 아주 필요한 질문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바라옵고 하는 것은 오직 주님만 바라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이 띄어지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그리스도인들에게 필요한 가장 중요한 시선이라는 사실입니다. 제자들이 풍랑을 만났습니다. 한밤중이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지금처럼 기술이 발달하여서 환한 것도 아니고 한밤중인데 풍랑을 만나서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들, 제자들이 대다수가 어부 출신에도 불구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 상황 속에 누가 다가오십니까? 예수님이 다가오십니다. 제자들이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예수님이 그냥 오신 것도 아니라 물 위를 걸어오셨어요. 그러니까 오죽 놀랐으면 제자들이 뭐라고 합니까? 저거 유령 아닌가? 저 귀신 아닌가? 왜냐? 본 적이 없는 상황이잖아요. 본 적이 없는, 얼마나 무서웠겠습니까? 그랬더니 그렇게 놀라고 두려워하고 있는 제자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 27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성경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늘 인간에게, 사람에게 나타나실 때마다 늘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창세기 15장 1절에 보시면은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여호수아 1장 9절 말씀에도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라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다니엘 10장 19절에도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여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의 모든 두려움을 몰아내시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평안케 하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보는 인생은 어떻게 될 수밖에 없습니까? 그 모든 두려움이 아니라 평안한 길을 갈 수가 있는 겁니다. 길이 평탄해서 그 길을 가는 게 아니고 길은 험악하지만 하나님을 바라보기 때문에 우리 안에 뭐가 있는 겁니까? 평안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주님을 바라보름으로 말미암아 비록 우리의 삶은 처절하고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평안함 가운데 넉넉히 이겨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다가오셨습니다. 그리고 두려워하지 말라, 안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랬더니 유독 제자들 중에 나서기 좋아하는 제자가 한 명 있습니다. 다혈질의 소유자, 우리 베드로 선생님께서 겁도 없이 예수님께 대꾸를 합니다. 뭐라고 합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 28절과 29절의 말씀 함께 읽어봅니다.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보통의 사람이라면 시도해볼 생각, 아니 상상조차 하지 못할 일을 베드로가 합니다. 만약에 정말 예수님이면은 저를 명해서 이 물 위를 걷게 해주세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와라 하셨고 실제로 베드로가 어떻게 합니까? 그 물 위를 걷습니다. 걸었어요. 여기서 물 위를 걸었다라는 것은 어떤 자연의 물리 법칙을 거슬러서 기적을 행했다. 물론 그렇게 액면가 겉으로 보기에는 그렇게 보여지는 거지만 이것의 의미는 뭡니까? 지금까지 제자들의 두려움의 대상이 뭐였어요? 풍랑이었어요. 파도였어요. 거친 바다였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뭘 한 겁니까? 그 바다 위를 걸은 겁니다. 지금까지는 무서워서 두려워서 어쩔 줄 몰라 했었는데 그 바다 위를, 그 파도 위를 예수님을 바라보니까 뭐 하게 된 거예요? 걸어갈 수 있게 됐다라는 사실이에요. 예수님을 바라보니까 고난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그 고난 위를, 파도 위를 걸어갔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뭡니까? 이게 바로 바라봄의 능력입니다. 바라봄의 능력. 여러분, 예수님을 바라보면, 하나님을 바라보면 어떠한 고난과 문제, 두려움이 있더라도 평안하게 그 길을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뭡니까? 이게 그리스도인들의 능력입니다. 교회 다닌다고 그리스도인이라고 고난이 없습니까? 아픔이 없습니까? 매사가 잘 되고 모든 것이 형통합니까? 그렇지 않거든요. 똑같이 아프고 똑같이 어렵고 힘들어요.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은 뭔가 다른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뭐가 다릅니까? 그 고난 속에서도, 그 아픔 속에서도 뭐 하는 거예요? 감사하는 거예요. 평안한 거예요. 흔들리지 않은 거예요. 왜요? 누굴 바라보기 때문에? 주님을 바라보기 때문에. 이 은혜와 이 능력이 우리 가운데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찬양에도 있죠. 주만 바라볼지라. 주만 바라볼지라. 베드로가 그렇게 예수님을 바라보니까 그 험한 바다 위를 걸어갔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일이 벌어집니다. 자, 오늘 본문의 30절의 말씀 함께 읽어봅니다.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기세 등등하게 물 위를 걸어가던 베드로가 갑자기 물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구해달라고 예수님께 요청을 합니다. 놀라운 사실은 베드로의 직업이 뭡니까? 어부입니다. 그런데 수영을 못합니다.
사실 얼마든지 혼자서 살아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상하지 않습니까? 똑같은 바다 위를 걸었었는데 갑자기 빠졌어요. 그리고 도와달라고 예수님께 도움을 요청합니다. 갑자기 파도가 거세졌습니까? 갑자기 쓰나미가 몰려왔나요? 아니면 발을 헛디뎠습니까? 아니면 다리에 힘이 풀려서 주저앉았나요? 아닙니다. 달라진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딱 한 가지가 달라졌습니다. 뭐가 달라졌습니까? 시선이 달라졌어요. 시선이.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바다 위를 걸을 때까지만 해도 누굴 봤습니까? 예수님만 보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 시선이, 예수님을 바라보던 그 눈빛이 바람을 보고 파도를 보자마자 두려움이 엄습하고 바다에 빠졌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아니라 나의 현실과 주변의 상황을 바라봤기 때문에. 여러분, 자세히 이 기사를 끝까지 읽어보시면은 파도와 바람은 원래부터 그랬어요. 원래부터. 갑자기 몰아친 게 아닙니다. 원래 파도도 있었고요. 원래 풍랑이 있었어요. 달라진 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의 시선이 달라지자마자 물에 빠져서 다시금 두려움이 밀려왔고 바닷속에서 허우적거리는 모습을 우리는 바라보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의 삶을 한번 되돌아보기 원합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의 삶이 어떠십니까? 혹여라도 지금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삶에 평안이 없고 뭔가 불안하고 초조하고 두렵고 걱정과 근심이 있다는 게 단지 문제가 있었기 때문일까요? 문제는 여러분들 전에도 있었어요. 어릴 때도 있었고요. 청년 시기에도 있었고요. 중년의 때도 있었고 항상 있었어요. 항상 어려움도 있었고 항상 고난도 있었는데 왜 유독 요즘 나는 근심과 불안과 초조에 더 휩싸여 있는 것일까? 그 문제가 유독 더 커서일까요? 어찌 보면 문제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시선이 문제일지도 모르는 겁니다. 전에는 그래도 그 어려움과 문제 속에서 주님을 바라보면서 견뎌내고 이겨내고 평안 가운데 그 길을 걸어갔지만 이제는 그 주님을 바라보는 시선이 아니라 그 현실의 문제를 바라보고 현실의 어려움을 바라보고 그 시선이 돌아가서 바뀌었기 때문은 아닌지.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의 삶의 순간들 속에서 우리는 늘 점검해야 될 것이 나에게 어떤 문제가 왔느냐 이전에 나는 지금 이 상황 속에 무엇을 보고 있느냐를 점검해야 됩니다. 다시 소망하는 것은 여러분들, 우리의 영적인 시선이 늘 주님만을 바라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요? 파도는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예요. 바람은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겁니다. 때가 되면 바람은 잔잔해지기도 하고 또 때가 되면 바람은 더 거세게 일어날 수도 있는 거예요. 그걸 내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러나 시선은 그게 아니잖아요. 내가 무엇을 보는지는 내가 선택하는 거잖아요. 내가.
그래서 여러분들 교회에서 보면은 시시때때로 부흥회를 하기도 하고 수련회를 하기도 하고 특별 새벽 기도를 하기도 하고, 그걸 왜 하겠습니까? 왜? 심심해서 할까요? 시간이 많으니까 하는 걸까요? 굳이 바쁜 시간들 쪼개가면서 피곤함에도 불구하고 그걸 무릅쓰고 나서라도 그렇게 시간을 들여가면서 왜 강사님들을 초청해서 말씀을 듣게 하고 특별한 시간을 정해놓고 왜 기도하게 하겠습니까? 결국 다 무엇을 위해서? 시선을 고정시키기 위해서예요. 말씀을 통해 도전하고 기도를 통해서 집중해서 우리의 시선이 세상이 아니라 문제가 아니라 현실이 아니라 그 모든 것들을 뛰어넘는 그 위에 계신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우리의 시선들을 고정시키는 작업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시선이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도전하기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영적인 시선을 늘 주님께 고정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단히 애써야 돼요. 필요하다면 새벽길에 제단도 쌓아야 하고요. 큐티도 해야 되고 말씀도 집중해야 되고 할 수 있다면 양육 훈련도 받아야 되고요. 왜요? 뭘 위해서? 내 무료한 시간을 버리기 위해서, 그것을 채우기 위해서? 아니요. 우리의 영적인 시선을 주님께 고정하기 위해서. 그래야지 세상의 풍파가 아무리 험난할지언정 그 위를 걸어가는 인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은혜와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건, 가장 중요한 질문, 나는 지금 무엇을 보고 있는가? 히브리서 12장 2절의 말씀에 보시면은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함께 선포해 봅니다. 믿음의 주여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 예수를 바라보자. 예수를 뭐하자? 바라보자. 이 말은 단순히 예수를 바라라는 뜻이 아니라 예수님께 시선을 고정시키라는 의미입니다. 한번 보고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우리의 시선을 예수님께 고정시키라는 거예요. 흔들리지 말라는 거예요. 파도를 보지 말라는 겁니다. 왜요? 그래야 걸을 수 있으니까. 그래야 파도 위를 걸어낼 수 있으니까. 성경책 말고 가장 기독교 서적 중에 많이 팔린 베스트셀러 중에 하나가 바로 천로역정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중에는 뭐 보신 분들도 있을 거고 안 봤더라도 들어는 보셨을 거예요. 천로역정. 한 사람이 천국까지 가는 여정을 소설로 해서 글을 쓴 것이죠. 근데 이 책을 읽어보시면은 이 책의 챕터 중에 하나가 해설자의 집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해설자의 집. 여기는 뭐냐? 천국에 가는 순례자들이 이곳에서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을 비유로 듣는 장소입니다. 해설자의 집. 근데 이 해설자의 집 중에서 그 한 방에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갈퀴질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갈퀴질. 방이 있고 안에 여러 가지가 많은데 어떤 사람이 갈퀴를 가지고 계속 뭔가를 찾습니다.
보화를 찾는 거예요. 보화를. 그래서 계속 갈퀴질을 하고 있는데 그 갈퀴질을 하고 있는 사람 위로 천사가 와서 엄청난 면류관을 가지고 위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은 뭘 하느냐? 계속 갈퀴질만 하는 거예요. 고개만 들어서 보면은 면류관이 바로 머리 위에 있는데 그걸 못 보고 계속 갈퀴질만 하고 있는 사람이 거기에 나옵니다. 어쩌면 우리의 모습이 이 모습이 아닐까. 눈만 들어서 위에 계신 주님만 바라보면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을 터인데 우리는 현실에만 집중해서 열심히 갈퀴질하면서 거기서 답을 찾아보려고 거기서 해결해 보려고 씨름하고 있는 이 해설자의 집에 있는 갈퀴질하는 사람이 우리의 모습은 아닌가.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해 봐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하나님을 바라보기 위해 애쓰고 계십니까? 얼마나 우리의 시선을 주님께 고정시키기 위해서 애쓰고 계십니까? 치열하고 바쁘고 고된 인생살이 하느라 거기에 너무 치인 나머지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을 등한시하거나 못 보고 있진 않는지 다시 한번 우리의 스스로의 삶을 되돌아보면서 부디 바라보고 하는 것은 혹시라도 그러한 삶이 지금까지 이어졌다라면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도전을 받아 하나님, 이제는 내가 나의 시선을 눈을 들어서 주를 바라보며 나의 시선을 주님께 고정하기 원합니다. 그래서 그로 말미암아 아무리 거센 풍파가 몰아칠지언정 그 위를 베드로처럼 믿음으로 걸어낼 수 있는 여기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